안녕하세요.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 원장입니다. 어, 카페에 나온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어, 라인 낮추기 수술에 질문이 있으시다고 사진을 올려주셨습니다. 발품 후기들을 보면 사실 인터넷상의 후기들이나 또 그 병원에 대한 평가나 혹은 어떤 어, 질문에 대한 답들이 전문의가 하지 않은 그런 답들은 사실 환자분들에게 해를 주기가 쉽습니다. 또 요즘 저도 많이 답을 뭐 네이버 지식인 같은 데 많이 달아드리고 있는데 얼마든지 의사한테 어, 오기 힘드시면 어, 자세하게 뭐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글이라도 질문을 하시면 의사가 어, 정확한 답을 드립니다. 그리고 의사들은 항상 어, 자기가 이 환자를 보지 않고 하는 거는 추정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견해만을 밝힙니다. 그런데 인터넷상에서 이제 비전문가가 어떤 거를 제시할 때는 그냥 자신 혼자만의 경험만을 이야기합니다. 그 차이는 엄청난 거죠. 자신의 경험으로 만약에 뭐 그 수술받은 병원과 굉장히 사이가 안 좋았거나 또 많이 수술을 실패했거나 하면 그 의사가 굉장히 물론 어 많이 감정적으로 안 좋겠지만 어 대부분의 성형외과 전문의들이 전문 과-, 과정을 거쳤고요. 수술을 그렇게 가장 엉뚱하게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환자분들한테 거짓말을 할 이유가 그렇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의사한테 물어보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인터넷상의 참고는 참고일 뿐, 어, 경험일 뿐, 단순한 한 명의 경험일 뿐 보편적인 사실은 아니다라는 걸 꼭 명심해 주시면 좋겠고요. 어, 피부가 얇다는 이유로 수술을 거부당한다는 글을 마-, 많이 봐서요. 과연 그랬을까 저는 싶은데 유착이 심해 풀기 어려워 그런 건가요? 어, 이게 답을 드리겠습니다. 눈 피부가 엄청 얇은데 부분 절개로 수술을 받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수술을 거부당할까요? 수술받고 외적 스트레스도 크지만 안구 건조 같은 부작용이 너무 심한데 매몰도 아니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어요. 재수술을 못 받는다면 어찌해야 되나 싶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피부가 얇다는 이유로 수술을 거부당하는 건요, 사실 피부가 얇은 사람들은 쌍꺼풀 라인을 이렇게 잡았을 때 피부가 얇기 때문에 저희가 성형외과 의사가 잡을 때 의도한 라인 외에 이런 데 잔주름이나 또는 다른 라인이 생겨버릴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빈도가. 이거는 수술을 못해서라기보다는요, 그럴 가능성이 높은 눈인 겁니다. 태어날 때부터. 그러니까 너무 얇아버리면 우리가 잘 접혀버릴 수가 있습니다. 의도치 않게. 그래서 여기를 강력하게 잡아줌으로써 여기가 잘 안 잡히게끔 조작을 하지만 이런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제 재수술인 경우에 의사들이 덜컥 겁을 내기 쉽겠죠. 어, 환자한테 재수술해서 이제 좋은 결과로 환자분한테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얇은 경우에 다른 라인이 생겨버리면 사실 굉장히 이제 못하는 의사가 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너무 얇거나 그런 경우에 일부 선생님들이 어, 손을 안 대겠다고 하신 말씀을 이렇게 이제 쓰신 것 같습니다. 후기들을 보고. 그런데 어, 생길 가능성은 분명히 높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사가 환자분에게 더 설명을 하고, 어, 그럴 가능성은 물론 설명을 해야죠. 백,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수술에. 세상 모든 일에 백 퍼센트가 없듯이. 그래서 그런 가능성을 충분히 설명하고 환자분이 이해한 상태에서 그거를 생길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수술하는 것과 모르고 수술하는 건 다르기 때문에 충분한 설명 후에 수술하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역시 저 얇은 피부 환자들 수술 많이 하고 있고요. 물론, 어, 주름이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또 용인할 수 있는, 어, 눈꺼풀의 상태나 쌍꺼풀의 모양이 많이 좋아지면 용인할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스트레스 크고 안구건조증을 이야기하셨는데 사실 이제 뭐 눈뜬 사진 없는데 이 정도면은 잔주름이 좀 생길 거는 같습니다. 수술하면은 이런데 특히 이런 부위 있죠. 어, 이런 부위에서 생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물론 직접 진찰해 봐야 되는데 부분 절개를 하셨기 때문에 라인을 낮추자면 부분 절개의 일부 흉을 같이 제거하면서 뭐 절개를 하거나 아니면 다시 부분 절개로 라인을 잡아주는 거, 이거는 이제 진찰시 판단할 부분이고요. 제 수술로 저는 충분히 잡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안구건조는요, 너무 눈이 뻑뻑하고 힘든 경우에 우리가 눈물이 너무, 어, 이제 빠져나가는 경우도 있고, 사실 안구건조증이 있는 사람이 눈물이 더 많습니다. 그런데 효과적으로 눈을 적시지 못하기 때문에 눈물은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눈이 건조해지는 거죠. 그래서 안구건조증이 있는 심한 경우에는 여기 자세히 보면 이 안에 그 이렇게 눈물은요, 여기 눈물샘에서 만들어져서요, 눈을 적시고 이쪽으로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아주 작은 구멍이 거울로 보면 여기 보일 겁니다. 누구에게나 있고요. 이 구멍을 통해서 코로 빠져나갑니다, 눈물이. 근데 이 구멍을 고무팩 같은 걸로 이렇게 마개로 막아서 눈물이 빨리 빠져나가지 소실이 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조치를 취하거나, 안과에서 합니다. 성형외과에서 안 하고요. 아니면 정말 심한 경우에는 이 부분을 막아버리는 그런 수술도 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구건조증은 좀 안과적인 측면이기 때문에 안과 치료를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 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